협회가 의사 수급난 해결을 위해 한의사를 활용하자고 제안했습니다. 한의사를 이 년간 추가 교육한 뒤 의사 면허를 주고 지역 공공의료기관에 의무적으로 종사하는 조건을 걸자는 건데요. 대통령실도 한의사 활용 방안을 검토한 걸로 파악된 가운데 의사단체는 환자 건강을 위협하는 황당한 발상이라며 거꾸로 한의사 폐지론까지 꺼내들었습니다. 윤수환 기자입니다.
공공의료 분야에 부족한 의사들을 한의사로 채우자는 게 한의사협회의 제안입니다. 매년 삼백에서 오백 명의 한의사를 의대와 한의대가 모두 있는 경희대 등 다섯 개 대학에서 이 년간 추가 교육한 뒤 국가시험을 통해 의사 면허를 주자는 겁니다. 단 공공의료기관과 필수 의료 분야에서 의무 종사하는 걸 조건으로 내걸었습니다.
한의과대학하고 의과대학의 그 교육과정이 이미 칠십오 퍼센트가 유사하다라는 그 보고가 있습니다. 연구 보고서가. 나머지 이십오 퍼센트 부분을 약 이 년 동안 공부를 해서.
한의사협회는 의대생이 전문의로 활동하려면 최장 십사 년이 걸리지만 한의사는 최대 칠 년을 단축할 수 있어 빠른 의사 수급이 가능하다고 주장했습니다. 또 이렇게 되면 필요한 의대 증원 규모가 줄어들고 부실교육 우려도 일부 해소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 같은 방안은 앞서 대통령 직속 의료개혁 특별위원회에도 보고됐고 이번 의대 증원 과정에서도 대통령실은 한의사 활용 방안을 검토했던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이번 의대 정원 논의 과정에서 함께 의료 일원화를 해야 된다.
한의대 한의전 칠백오십 명은 이제 또 별도로 논의해야 될 사항인데 그 논의 과정이 굉장히 복잡할 것 같고요.
의사들은 황당하다는 반응입니다. 의사협회는 한의대가 의대교육 커리큘럼을 흉내내고 있지만 그 양과 질 모두 현저히 떨어진다며 의사 역할을 하고자 한다면 정식 의대 입학을 거치라고 반박했습니다. 서울시 의사회도 이 년 추가 교육을 받고 의사 면허를 달라는 건 특혜라고 규탄하며 정부의 강력한 대응을 촉구했습니다. 임현택 의협 회장은 한 발 더 나아가 이참에 한의사 제도를 폐지하는 게 진정한 의료개혁이라고 맹비난했습니다. 엠비씨 뉴스.